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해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144장 찬송하시겠습니다. 찬송가 144장.
1절과 4절을 찬송하겠습니다. 찬송합니다.
예수 나를 위하여 십자가를 질 때 세상 죄를 지시고 고초당하셨네. 예수님, 예수님, 나의 죄 위하여 보배 피를 흘리니 죄인 받으소서. 아름답다 예수여 나의 좋은 친구, 예수 공로 아니면 영원 영벌 받네. 예수님, 예수님, 나의 죄 위하여 보배 피를 흘리니 죄인 받으소서. 아멘.
잠시 기도하시겠습니다. 이 시간 요한복음 말씀을 함께 읽으며 주님의 뜻을 구합니다. 우리를 깨우쳐 주시고 주의 뜻을 분별하여 우리의 믿음과 삶에 적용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예, 함께 보실 말씀은 요한복음 1장입니다. 요한복음 1장 19절에서 34절까지 말씀입니다.
함께 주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님께서는 태초에 계신 말씀이시며 창조주이시고 생명과 빛이시며 또 육신이 되신 분이십니다. 이제 19절부터는 세례 요한의 증언을 통해서 예수님의 그러한 정체성이 더욱 분명히 증언되고 있습니다. 세례 요한은 자신이 그리스도가 아니라고 부인하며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증인의 역할에 충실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오늘 본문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가 누구이신지를 확인하게 될 것이며 또 그분을 증거한 삶이 무엇인지를 배우게 될 것입니다. 우리의 죄를 짊어지신 그리스도께서 오늘 하루를 살아갈 힘과 또 소망을 주시기를 기원합니다. 먼저 19절에서 28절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유대인들이 예루살렘에서 제사장들과 레위인들을 요한에게 보내어 네가 누구냐 물을 때에 요한의 증언이 이러하니라. 요한이 드러내어 말하고 숨기지 아니하니 드러내어 하는 말이 나는 그리스도가 아니라 한데 또 묻되 그러면 누구냐 네가 엘리야냐 이르되 나는 아니라. 또 묻되 네가 그 선지자냐 대답하되 아니라. 또 말하되 누구냐 우리를 보낸 이들에게 대답하게 하라. 너는 내게 대하여 무엇이라 하느냐. 이르되 나는 선지자 이사야의 말과 같이 주의 길을 곧게 하라고 광야에서 외치는 자의 소리로라 하니라. 그들은 바리새인들이 보낸 자라 또 물어 이르되 네가 만일 그리스도도 아니요 엘리야도 아니요 그 선지자도 아닐진대 어찌하여 세례를 베푸느냐. 요한이 대답하되 나는 물로 세례를 베풀거니와 너희 가운데 너희가 알지 못하는 한 사람이 섰으니 곧 내 뒤에 오시는 그이라. 나는 그의 신발끈을 풀기도 감당하지 못하겠노라 하더라. 이 일은 요한이 세례 베풀던 곳 요단강 건너편 베다니에서 일어난 일이니라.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유대인들이 예루살렘에서 제사장들과 레위인들을 요한에게 보냅니다. 이들은 종교 지도자들로서 공식적인 조사단의 성격을 띠고 있었습니다. 당시 세례 요한은 많은 사람들의 주목을 받고 있었고 또한 그의 사역이 죄 용서와 관계 있었기 때문에 이 문제에 가장 민감한 자들은 바로 종교 지도자들이었을 것입니다. 그들은 요한이 누구인지 무슨 권위로 세례를 베푸는지 확인하고자 했습니다.
이제 조사단이 와서 요한에게 너는 누구냐라고 단도직입적으로 묻습니다. 그래서 요한은 드러내어 말하고 숨기지 아니하며 말을 합니다. 이것은 요한의 증언이 명확하고 또 솔직했음을 강조합니다. 그는 주저하거나 모호하게 말하지 않았습니다. 그의 대답은 나는 그리스도가 아니라는 것이었습니다. 이때 그의 말은 강한 부정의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헬라어에서는 동사 자체가 인칭 대명사를 포함하고 있기 때문에 굳이 인칭 대명사를 쓰지 않아도 말이 이제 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요한은 이때 인칭 대명사 나는을 첨가해서 자신이 그리스도가 아니다라는 사실을 강하게 부정합니다. 당시 유대인들이 메시아를 기다리고 있었으며 또 누가복음 3장 15절에 따르면 모든 사람이 요한을 혹 그리스도이신가라고 심중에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니 그들의 잘못된 생각을 지적하듯이 요한은 내가 그리스도가 아니다라는 강한 부정을 표현합니다. 그러자 그들이 또다시 질문하기를 그러면 누구냐? 네가 엘리야냐라고 묻습니다. 이 질문은 말라기 4장 5절에 근거한 것으로서 유대인들은 메시아가 오시기 직전에 하늘로 올라갔던 엘리야가 지상에 등장할 것이다 라고 믿었습니다. 요한은 여기서도 단호히 나는 아니다 라고 대답을 합니다. 근데 잠시 공관복음의 사복음서의 말씀을 생각해 보면 그 복음서와 오늘 본문이 불일치가 일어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누가복음 1장 17절에서는 천사 가브리엘이 요한을 가리켜서 엘리야의 심령과 능력으로 주 앞에 먼저 왔다라고 요한을 표현하기도 하고, 또 마태복음 11장 14절에서 예수님께서는 요한을 가리켜 오리라 한 엘리야가 곧 이 사람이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근데 본문에서 요한은 자신은 엘리야가 아니다라고 대답을 하고 있습니다. 그 까닭은 자신이 사람들이 생각했던 것처럼 하늘로 올라갔던 승천했던 엘리야 그 자신이 아니다라고 밝히고 있는 것이고, 또한 이때 혹여라도 유대인들에게 자신을 높임으로써 그들이 그리스도를 바라보지 않을까 하는 염려 때문에 자신은 그가 아니다라고 강하게 부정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자 이어서 유대인들이 또다시 질문을 합니다. 네가 그 선지자냐 하는 것이었습니다. 이것은 신명기 18장 15절에 예언된 모세와 같은 그 선지자를 가리킵니다. 이 선지자 역시도 메시아를 의미합니다. 종교 지도자들은 요한이 나는 그리스도가 아니다 라고 한 말을 분명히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다시 한번 당신이 그 선지자인가 메시아인가 라고 또다시 확인하고 있는 것입니다. 요한은 또다시 아니다 라고 대답을 합니다. 예루살렘에서 파견된 사람들은 어떻게든 답을 얻어내어서 보고해야 됐기 때문에 그러면 요한이 스스로를 어떻게 생각하는지 그에게 묻습니다. 그러자 요한은 주저하지 않고 이사야서 40장 3절의 말씀을 인용하여 자신의 정체성을 말을 합니다. 요한은 자신을 가리켜 나는 소리다, 외친 자의 소리다 라고 정의합니다. 소리는 메시지를 전달하는 매개체일 뿐입니다. 중요한 것은 소리 자체가 아니라 그 소리가 전하는 메시지입니다. 요한은 회개를 선포하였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통해서 사람들의 교만한 마음을 낮추고 굽어진 마음을 펴며 그들로 하여금 그리스도를 영접할 수 있는 마음의 준비를 하게 하였습니다. 따라서 자신은 그것을 전하는 소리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24절에서는 요한에게 질문한 자들의 배후에 바리새인들이 있음을 이제 밝히고 있습니다. 바리새인들이 그들을 보낸 이유는 요한의 정체성을 확인하려는 것을 넘어서서 기존의 유대교 전통에 요한이 부합하고 있는가를 조사하고자 함이었습니다. 그래서 25절에서 권위에 대한 질문을 합니다. 네가 그리스도도 엘리야도 그 선지자도 아닌데 누가 너에게 세례를 행할 권세를 주었냐 하는 것이었습니다. 이때 요한은 분명히 자신의 권세가 하늘로부터 주어진 것이다 라고 그런 대답을 할 수 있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는 권위에 대한 논쟁으로 대화를 이끌어가지 않습니다. 그는 자신의 권위를 설명하고 방어하기보다 또다시 예수님의 권위를 드러내는 데 집중합니다. 그래서 그는 자신의 세례는 물세례다라고 설명합니다. 물세례는 외적인 정결의 표징일 뿐 근본적으로 그 자체의 죄를 씻겨주는 효력이 없습니다. 그러면서 이어 말하길 너희 가운데 너희가 알지 못한 한 사람이 섰으니 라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메시아께서 이미 그들 가운데 계셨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그들은 메시아를 알아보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그것이 앞서 10절, 11절에서 언급되었던 세상의 무지가 다시 한번 강조되고 있는 것입니다. 바리새인과 종교 지도자들은 메시아에 대한 지식이 내가 풍부하다라고 자신하고 있었지만 정작 그들은 그들 가운데 계시는 메시아를 보지 못하는 영적인 무지 상태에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요한은 계속해서 말하길 자신은 메시아의 신발끈을 풀기도 감당하지 못한다라고 말합니다. 신발끈을 푸는 일은 가장 낮은 종이 하는 일이었습니다. 그런데 요한은 자신이 그분의 가장 낮은 종이 될 자격조차도 없다라고 고백을 합니다. 그는 피조물로서 창조주 앞에서 느끼는 그러한 경외감과 압도감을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모든 권위와 모든 권세가 예수 그리스도께만 있음을 그가 다시 한번 고백하며 사람들의 시각을 그리스도께로 계속해서 고정시키고 있습니다. 28절은 이 일이 구체적으로 요단강 건너편 베다니에서 일어난 사건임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29절 이하는 메시아에 대한 요한의 또 다른 증언입니다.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이튿날 요한이 예수께서 자기에게 나아오심을 보고 이르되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내가 전에 말하기를 내 뒤에 오는 사람이 있는데 나보다 앞선 것은 그가 나보다 먼저 계심이라 한 것이 이 사람을 가리킴이라. 나도 그를 알지 못하였으나 내가 와서 물로 세례를 베푸는 것은 그를 이스라엘에 나타내려 함이라 하니라. 요한이 또 증언하여 이르되 내가 보매 성령이 비둘기같이 하늘로부터 내려와서 그의 위에 머물렀더라. 나도 그를 알지 못하였으나 나를 보내어 물로 세례를 베풀라 하신 그이가 나에게 말씀하시되 성령이 내려서 누구 위에든지 머무는 것을 보거든 그가 곧 성령으로 세례를 베푸는 이인 줄 알라 하셨기에 내가 보고 그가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증언하였노라 하니라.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이튿날 요한은 예수님께서 자기에게 나오시는 것을 보고 놀라운 고백을 합니다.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하나님의 어린 양이라는 표현은 구약의 여러 배경을 떠올리게 합니다. 첫 번째는 출애굽기의 유월절 어린 양 이미지입니다. 애굽의 장자들이 죽임을 당할 때 이스라엘은 어린 양의 피를 문설주에 바름으로써 죽음을 면할 수가 있었습니다.
두 번째는 레위기의 속죄 제사에서 드려지는 어린 양입니다. 속죄 제물은 죄인을 대신하여 죽음으로써 죄를 속해주는 그러한 제물이었습니다. 세 번째는 이사야 53장에 고난받는 종입니다. 그가 찔리심은 우리의 허물과 죄악 때문이며 그로 인해 우리는 평화와 나음을 누리게 되었습니다. 구약성경에서 말하는 이 어린 양, 요한이 이 모든 예표를 가리키는 실체가 바로 세상 죄를 지고 가는 어린 양이신 예수 그리스도다라고 증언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죄인들, 특히 영원전에 선택하신 자들의 죄를 대신 짊어지셨고 하나님의 공의를 만족시키사 우리를 구원해 주셨습니다. 30절에서 요한은 자신이 전에 한 말을 다시 상기시킵니다. 이것은 15절에서 언급된 내용으로서 시간적으로는 요한이 예수님보다 먼저 태어났지만 존재론적으로는 예수님께서 요한보다 먼저 계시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태초부터 계신 말씀이셨습니다. 근데 이어서 요한은 나도 그를 알지 못하였으나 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요한과 예수님은 친척 관계였으니 예수님이라는 그 인물 자체를 몰랐을 리는 없습니다. 여기서 알지 못했다라는 것은 그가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 메시아 그 자체를 처음에 알지 못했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아는 일은 육적인 지혜로 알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계시하여 알려주실 때에 비로소 가능한 것이죠. 요한은 하나님의 그런 특별한 계시의 은혜를 받은 사람임을 고백합니다. 그리고 메시아를 알게 된 요한은 물로 세례를 베풀며 그 메시아를 이스라엘에게 나타내고 있었습니다. 그 요한의 사역의 목적은 한 가지였습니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드러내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32절에서 요한은 자신이 본 것을 증언합니다. 내가 보매 성령의 비둘기같이 하늘로부터 내려와서 그의 위에 머물렀더라. 이것은 예수님의 세례 장면을 보여줍니다. 공관복음에서는 예수님이 세례를 받으실 때 성령이 비둘기같이 내려오셨다라고 기록하고 있는데, 요한복음은 세례 받으시는 장면 자체는 생략하고 성령이 임하신 것만 강조하고 있습니다.
성령이 비둘기같이 임하신 것은 예수님의 사역의 특징을 보여줍니다. 예수님께서는 무력이나 강압이 아니라 온유함과 평화로서 복음을 전하실 것입니다. 그리고 33절에서 요한은 자신이 어떻게 예수님을 메시아로 확신하게 되었는지 그 근거를 설명합니다. 하나님께서 요한에게 미리 계시하시길 성령이 내려서 누구 위에든지 머무는 것을 보거든 그가 곧 성령으로 세례를 베푸실 이인 줄을 알라라고 말씀하셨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메시아를 알아보는 표적이었습니다. 그리고 요한은 성령이 예수님 위에 내려와 머무는 것을 보았습니다. 요한은 물로 세례를 베풀었지만 예수님께서는 성령으로 세례를 베푸실 것입니다. 성령 세례는 내적인 거듭남과 변화를 의미합니다. 예수님만이 죄로 죽은 우리의 영혼을 살리시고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는 분이십니다. 마지막으로 요한은 자신의 증언을 결론짓습니다. 내가 보고 그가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증언하였노라. 요한은 직접 보았고 그것을 근거로 증언합니다. 그의 증언의 핵심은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시다라는 것이었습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세례 요한은 예수님께서 세상 죄를 지고 가신 어린 양이시며 성령으로 세례를 베푸시고 하나님의 아들로서 우리를 구원하신 분이시다라고 분명히 밝히고 있습니다. 그 예수님만이 우리의 경배를 받으시기에 합당하신 분임을 우리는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이제 말씀을 정리하며 적용점을 두 가지로 생각해 보겠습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가 누구이신지를 분명히 알고 고백해야 합니다. 세례 요한은 예수님을 어린 양, 성령으로 세례를 주신 분, 하나님의 아들로 증언합니다. 그리고 이 외에도 성경은 예수님께서 어떠한 분이신지를 자세히 밝혀 알려주십니다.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하여서 예수 그리스도를 바르게 알고 또 그 예수님만을 우리 삶의 주인으로 모실 수 있어야 할 것입니다. 두 번째는 우리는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증인의 삶을 살아야 할 것입니다. 세례 요한은 자신에 대한 모든 영광을 거부하고 오직 그리스도를 높이는 삶을 살았습니다. 우리도 이와 같은 자세를 가져야 할 것입니다. 나의 자랑과 영광이 드러난 삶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만이 드러나는 삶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우리의 말과 행동을 통해서 사람들이 예수님을 보고 그분께 나아갈 수 있도록 해야 할 것입니다.
우리는 낮아지고 그리스도만이 높아지는 그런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이제 주님께서 가르쳐주신 기도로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